위기 앞에 원래의 목적을 상실한 공동체. 자취를 감춘 그리스도의 사랑. 오래 전부터 예수님을 따라왔던 노인은 이러한 교회를 두고 고민했습니다. 노인이 교회에 다시 생명을 찾아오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깊은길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한복음이 쓰여진 배경에 대해 다룹니다. 성경을 제대로 읽기 위해서 꼭 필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왜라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보는 성경은 겉보기에는 한 권이지만 실제는 66권의 책의 모음집입니다. 각각의 책은 장르도 다르고 쓰여진 배경과 목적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이러한 책을 우리의 시점으로만 해석하려 든다면 오류를 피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마주할 때 먼저 이 책이 왜 쓰였을까? 저자는 어떠한 고민을 했을까 생각해봐야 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성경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때는 1세기 말인 90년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사건을 통해 교회가 탄생한 지 약 60여 년이 흐른 뒤입니다. 오랜 시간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온 한 노인이 있습니다. 이 노인에게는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가 생명 없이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는 세대가 지나면서 자녀의 자녀가 태어났습니다. 여러 대에 걸쳐 신앙을 물려받은 사람들이 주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신앙의 자부심도 상당했습니다. 하지만 노인의 눈에는 보였습니다.
여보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아이고.
그들은 자신의 혈통과 신앙을 자랑하지만 교회 안에 소속만 되어 있을 뿐 진짜 예수님의 생명은 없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철저하게 예수님의 생명 때문에 모인 공동체입니다. 하지만 1세기 말은 그 생명이 본격적으로 흐릿해지는 시대였습니다. 공동체는 모인 목적에 의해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흐릿해졌다고 생각해보세요. 쉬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농구 동아리가 있습니다. 농구를 하기 위해 모인 공동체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농구 좋아하세요?
하지만 모여서 농구는 안 하고 맛집만 찾아다닌다고 해봅시다. 그 모임을 온전히 농구 동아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친목도모는 할 수 있어도 농구 동아리로서의 생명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랜 전통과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이 빠져 있었습니다. 물론 목적이 흐릿해져도 모종의 이유로 교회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적과 상관없는 모임이 존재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위기가 닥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집단이든 위기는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위기 속에서 신자들은 그들의 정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1세기 말 로마 황제는 도미티안이었습니다. 도미티안은 황제 중심의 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자신을 신으로 칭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교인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는 닥치는 대로 교인들을 죽이고 핍박했습니다. 교회는 60년대 네로 황제 이후 다시금 큰 핍박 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생명이 없는 교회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을까요? 평소 신앙을 자부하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민족 종교인 유대교로 되돌아갔습니다. 혹은 유대교와 교회의 두 발을 모두 담그는 타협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임박한 핍박을 피했습니다. 쉽게 예수님을 저버렸습니다. 위기 앞에 원래의 목적을 상실한 공동체. 자취를 감춘 그리스도의 사랑. 오래 전부터 예수님을 따라왔던 노인은 이러한 교회를 두고 고민했습니다. 노인이 교회에 다시 생명을 찾아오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노인은 펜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공동체를 향해 무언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필명으로 노인은 교회 공동체를 향해 긴 글을 적었습니다. 노인이 선택한 방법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이야기를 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요한복음이란 이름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성경의 여느 책과는 구별되는 두드러지는 특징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설명할 순 없지만 대표적인 한 가지를 꼽자면 바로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이 책은 예수님의 생명이 무엇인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책의 말미에 강력하게 이 책을 쓴 기록의 목적을 언급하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노인의 글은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애석하게도 2000년 전 이야기 모두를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노인의 편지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의 저자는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묻고 있습니다.
정말 생명이 있습니까?
그 깊은 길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길 원합니다.